오늘의 말씀 이사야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나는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시는 주님을 배었는데 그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 차 있었다. 그분 위로는 스랍들이 서 있었는데 스랍들은 저마다 날개를 여섯 가지고 있었다. 둘로는 얼굴을 가리고 둘로는 발을 가리고 나머지 둘로는 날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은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며 화답하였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만군의 주님, 온 땅에 그의 영광이 가득하다. 문지방의 터가 흔들리고 성전에는 연기가 가득 찼다. 나는 부르짖었다. 재앙이 나에게 닥치겠구나. 이제 나는 죽게 되었구나. 나의 입술이 부정한 사람인데 입술이 부정한 백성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 왕이신 만군의 주님을 만나 뵙다니. 그때 스랍들 가운데서 하나가 제단에서 타고 있는 숯을 부집게로 집어 손에 들고 나에게 날아와서 그것을 나의 입에 대며 말하였다. 이것이 너의 입술에 닿았으니 너의 악은 사라지고 너의 죄는 사해졌다. 그때 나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내가 아뢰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어 주십시오. 그러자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가서 이 백성에게 너희가 듣기는 늘 들어라. 그러나 깨달지는 못한다. 너희가 보기는 늘 보아라. 그러나 알지는 못한다 하고 일러라. 너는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여라. 그 귀가 막히고 그 눈이 감기게 하여라. 그리하여 그들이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또 마음으로 깨달을 수 없게 하여라. 그들이 보고 듣고 깨달았다가는 내게로 돌이켜서 고침을 받게 될까 걱정이다. 그때 내가 여쭈었다. 주님, 언제까지 그렇게 하실 것입니까? 그러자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어질 때까지, 사람이 없어서 집마다 빈집이 될 때까지, 밤마다 모든 황무지가 될 때까지, 나 주가 사람들을 먼 나라로 흩어서 이곳 땅에 온통 버려질 때까지 그렇게 하겠다. 주민의 십분의 일이 아직 그곳에 남는다 해도 그들도 다 불에 타 죽을 것이다. 그러나 밤나무나 상수리나무가 잘릴 때에 그루터기가 남듯이 거룩한 씨가 남아서 그 땅에서 그루터기가 될 것이다.
회사에서 특별한 임무를 부여하기 위해 사원들을 테스트했습니다. 여러 어려운 시험을 통과하고 마지막 남은 한 사람에게 드디어 임무가 부여되는데 그 임무는 수년 동안 회사의 땅을 차지하고 자리를 비워주지 않는 상대에게 가서 자리를 비워주시든 안 비워주시든 조만간 강제 집행될 겁니다 라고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임무를 맡기는 사람들은 어 근데 그 사람 안 나갈 거야. 그냥 전달만 하고 와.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오늘의 본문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이사야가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에 압도되어서 정신을 못 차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의 입술을 정결하게 하시고 그에게 임무를 부여하시는 거룩하고 영적인 장면에 집중하곤 합니다. 그리고 자격이 없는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는 제단의 숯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연계하여 묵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사야를 부르시고 보내시는 하나님의 의도에 집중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굳이 이사야를 놀라운 이상 가운데 초대하시고 그를 정결하게 하시는 영적 체험까지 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껏 사명감에 고취된 이사야에게 주시는 사명은 가서 백성에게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할 거라고 전해라. 나는 그들이 돌아와서 고침받기를 원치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만 거룩한 씨는 남아서 회복의 그루터기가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도대체 어떤 의도이신가요? 그러니까 이사야에게 그냥 가서 전하기만 하라는 말씀인가요? 하나님은 그 결과가 어찌 될지를 아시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그들을 설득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곧 심판을 받을 그들이지만 이사야 선지자의 선포를 통해서 단 한두 사람이라도 돌이키기를 혹은 그 심판의 시기가 조금이라도 늦추어지기를 소망하시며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신 것입니다. 이미 아무 소망이 없다면 하나님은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사야를 보내지도 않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가 하나님의 속마음을 깨닫고 최선을 다해 주의 마음을 전할 것을 믿으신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사원에게 임무를 부여한 회사도 여러 시험을 통과한 그 사원이 그 임무의 본질을 파악하고 최선을 다해줄 것을 믿고 그를 보낸 것입니다.
간혹 요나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도망하는 선지자, 사역자들도 있지만 우리는 주의 뜻을 분명히 깨닫고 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반드시 심판받고 징계받을 이 세상을 향해 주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러니 들어야 할 사람들이 듣지 않아도, 심지어 변화되지 않고 우리를 핍박하여도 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야만 합니다.